믿을 수 있는 기부, 그 뒤엔 효성CMS가 있습니다. 기부금 수납, 아직도 수작업으로 하시나요? 후원단체가 효성CMS를 도입하는 5가지 이유. 많은 기부단체들이 기부자의 신뢰를 지키고 정기후원금 수납을 정확히 관리하기 위해 효성CMS 자동이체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효성CMS는 정기적인 기부금 수납을 자동으로 관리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은행과 직접 연동되어 매달 정해진 날짜에 자동이체가 이루어지고 수납 내역, 미납 관리, 기부금 영수증 발급까지 전부 전산으로 처리됩니다. 기부단체가 효성CMS를 선택하는 이유. 첫 번째, 정기기부 자동 수납. 후원자의 계좌 또는 카드에서 매월 자동 출금 처리. 두 번째, 미납자 자동 관리. 미납 시 자동으로 문자, 이메일 알림 발송. 세 번째, 기부금 영수증 발급. 연말 정산용 영수증을 클릭 몇 번으로 일괄 처리. 네 번째, 기부자 정보 보호. 고도화된 보안 시스템으로 개인정보 철저 관리. 다섯 번째, 업무 자동화. 엑셀 수작업 없이 수납 내역 자동 정리, 보고 가능합니다. 기부금이 잘 전달되고 있는지, 투명하게 관리되고 있는지 궁금하셨나요? 기부자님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 후원단체들은 수납부터 관리까지 효성CMS를 선택합니다.